거침없고 리얼한
지역 이슈 한판 승부.
리얼토크
한판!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에, 지역의 뜨거운 이슈를 에, 한판 승부로 속 시원하게 풀어보는 리얼토크 한판입니다. 오늘도 두 패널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 굉장히 바쁜 분을 오셨어요. 지난번에 녹화할 때는 아유 저 다음엔 다시 부르지 말라고 <laughs> 그랬었는데 사안이 사안인지라 다시 한번.
너무 재밌었죠, 지난번에도.
예, 재밌었고 시청자분들께서 굉장히 좋아하셨다는, 본인만 힘들었다는 <laughs> 후문입니다.
고정 패널이 될 확률이 높으신 그렇죠?
<laughs> 그러세요? 오늘의 게스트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뉴시스 충북본부 연종영 본부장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굉장히 바쁜 시간을 보내고 계시다고 들었는데요.
아, 네, 좀 그렇습니다.
출마하세요?
아, 출마는 아닌 것 같고.
아, 그럴 리가 있겠습니까?
<laughs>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 그 지난번에 그러셨거든요. 굉장히 조만, 조그마한 소리, 다시는 부르지 마, 이렇게 했는데 제가 모신 건 아니고요. 오늘 꼭 value가 있는 인물이 오셔야 된다기에 김정은 기자님께서 추천을 하셔가지고.
그래서 어, 제가 마지막 엔딩곡을 뭐로 할 것이냐 선택해달라고 사실은 방송 전에 저 제안을 받아서 Let It Be로 하겠습니다.
네. 아하, 예. 예. 아, 그건 이따가 얘기하시고요. 알겠습니다. 예.
날 좀 내버려둬. <laughs>
아하.
제발 좀 저 좀 내버려 주십시오. <laughs> 그런 차원에서
<laughs> 아, 그런 의미로. 알겠습니다. 오늘 저 연 본부장님하고 함께 나눌 얘기가 아, 지난주에 이어서 청주시 얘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승훈 청주시장의 직함이 전 청주시장으로 바뀌게 됐지요. 에, 정치자금법 위반 혐의를 이제 받은 건데요.
음, 그렇죠.
이 때문에 그런지 예, 내년 지방선거 또 굉장히 복잡해지는 양상을 띠게 됐습니다. 이런 얘기들 오늘 여러 가지 한번 나눠보겠습니다.
네.
먼저 이승훈 전 청주시장, 아, 지금 불과 며칠 사이인데 전자를 넣어야 되는 안타까운 상황입니다만은 평가를 좀 짤막짤막하게 한번 해본다면 어떤 느낌인지 좀 궁금합니다. 기자님부터 한번.
그 이승훈 시장의 성향은 굉장히 뭐 순한 사람으로 좀 평가를 해요. 순한 평, 평가.
예.
근데 추진력에 있어서는 조금 떨어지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었고, 이제 그런 것들이 뭐 재판 영향 여러 가지 이제 있었겠죠.
아. 변호사님께서는 어떻게 평가하십니까?
뭐 그냥 한 명의 시장이었다. <laughs> 그동안에 뭐 너무 비슷한 시장, 이 특, 특별한, 특별하거나 참신하지 않은 시장들만 계속 있었잖아요.
그야말로 청주시장이었다.
나기정, 남대, 남상우, 한대수, 한범덕 뭐 다 똑같았잖아요.
아.
비슷한 출신의 비슷한 성향의 좀 보수적인 성향들. 그런 면에서 뭐 그냥 지나가는 시장 중에 한 명이셨다.
예. 어. 야, 그렇게 <laughs>
너무 너무 <laughs> 너무 저긴가?
호평을 하시는데요.
본부장님께서는 어떻게 평가하세요?
그게 악플보다 무플이 더 무서운 건데 또 무플을, 무플을 하신 것 같은데.
예. <laughs> 예.
그 평소 스타일을 이렇게 보면 이제 부지사 시절도 그렇고 또 시장 시절을 이렇게 보면 이 소가 걷듯이 이렇게 투벅투벅 걷고 좀 우직하게 걷는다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받았고요.
예.
지금은 에, 이승훈 전 시장 얘기할 게 아니라 그 부인 천혜숙 교수 얘기해야 될 거 아닌가 저는
음.
그렇죠.
싶은데.
요즘 시끄러워, 시끄럽다고.
아, 아니, 안 그래도 지금 그 얘기를 여쭤보려고 그런 거예요.
네.
출마설이 지금 나오고 있어요. 사실입니까?
사실입니다. 그 어, 주변, 어, 주변, 어, 주변의 지인들, 어, 주변의 지인들을 한번 체크를 해봤더니 실제로 권유를 많이 하고 있고 또 부, 어, 본인도 아 글쎄요, 근자감이라고 그러죠.
예. 어.
근거는 자신감을 좀 심어주는 어, 그런 사람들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제가 왜 그러냐면 어, 한창희 전 충주시장의 부인
예.
음.
출마했었죠.
출마했었다가 망신을 당한 일이 있었어요.
예. 그랬습니다.
그래서 어, 그 정치를 너무 쉽게 보는 거 아니겠느냐.
뭐 개인적으로 천혜숙 그 전 뭐 시장 이시정 이수, 이승훈 시장님 부인 같은 경우도 뭐 능력은 있어요.
아, 예.
왜 예를 들어서 청주대 경제학과 교수도 하셨고, 그다음 외국계 투자자문회사 부사장까지 했고, 지금은
스펙 좋습니다. 예, 스펙 좋아요.
예.
뭐 우리은행 사외이사고 서, 서원대학교 석좌 교수로 있는데, 조금 주변에서는 별로 그렇게 연 기자님 말씀하신 것처럼 조금 그렇게 좋은 시선은 아니에요.
예. 음.
출마한다는 것에 대해서.
음. 예.
근데 그 이제 뭐 그 이승훈 전 시장도 이제 자기 부인의 평가를 어, 자기보다 좀
음.
그렇죠. 네.
낫다 이렇게 이제 평가를 하긴 해요. 하는데 이제 저, 이제 지방에 내려와 가지고 이제 금융 포럼 이런 걸 만들었죠.
어.
설립을 하고. 그래서 그런 쪽에서는 먼저 자기 전문성을 살려서 이제 지역에 활동하는 건 좋은 거고, 반면에 좀, 좀 너무 나서지 않느냐 이런 그 비판적인 곱지 않은 시각도 있는 건 뭐,
아. 예.
나서지 않는.
예, 그런 시각은 뭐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 다른 사람의 의견을 전하면서 우리 기자님의 의견.
예.
<laughs>
좀 신중하게 에, 에, 좀 판단해야 될 것이 이게 어떤 신원, 한풀이성, 어, 으로 어, 그런, 그런 프레임에 갇히는 순간 이거는 선거 해보나 마나 필패다.
아, 그래서는 안 된다.
그러니까 근데 그걸 극복할 수 있는 대안이 저는 있을까?
아.
저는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이게 지금 보면 정치인의 가족, 유명했던 정치인의 가족이 출마한다 그러면 더 일반인보다 훨씬 더한 명분이 있어야 돼요.
음, 예.
과연 천혜숙 교수가 출마할 명분이 있냐는 거죠.
아. 예. 근데 지금 당사자는 나온다 만다 그 지금 아직 뭐 확, 확답하거나 그런 건 아닌데 지금 미리, 미리
그러니까
제가 이제
공식적으로 얘기하면
포석하는 거 아닙니까?
이승훈 시장하고 어제 이제 확인을 해봤어요.
예.
그랬더니 어, 뭐 출마 결정하거나 이런 거는 이제 없다고 그러고요. 이제 고민 중이다. 뭐 이 정도 얘기를 하는데 지금은 이제 이승훈 시장이 그 낙마하면서 그런 서운한 감정들이 작용하기 때문에 주변에서도 권유하고 본인도 이제 그런 고민을 하고 있지 않나.
음.
저는 이렇게 분석을 하는데 저는 시간이 흘러가면 갈수록 아마 그 출마설이 좀 사그라들지 않, 않을까 이렇게 저는 봅니다.
그럼, 예, 예. 아니, 기자님 말씀하시고 본부장님도 말씀하셨는데 뭐 얘기 나온 김에 아, 무주공산 청주시장 후보 얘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저, 저도 그렇게 본,
무주공산 청주시장 불꽃 선거전 예고 넘어가 보겠습니다.
야, 그렇, 그렇잖아도 출마 자천 타천 출마 예상하겠, 출마하겠다, 청주시장 후보로 출마하겠다는 분들이 십여 명이 넘었는데 이게 뭐 이승훈 시장 당선 무효형이 확정되니까 또 추가로다가 세네 분 더 추가됐어요.
예.
남상우 전 시장님하고, 그죠?
아, 본물 터지듯이 막, 예.
그다음에 저기, 저기도 천혜숙 교수 좀 전에 말씀드렸던 분, 그다음에 유행열 그 청와대 행정관까지 더 많이 추가됐어요.
예, 얘기 나오고. 예. 예.
그 이제 시장직을 도중에 이렇게 하차를 하면 후보들이 뭐 난립할 수밖에 없어요. 근데 이제 정당별로 나중에 이제 후보를 선출하니까 그러면 압축이 되-, 됩니다.
음.
그래서 큰 걱정은 하시지 않아도 되는데 다만 조기 가열로 인해서 뭐 이제 청주시가 뭐 시내가 들썩들썩거리고 뭐 이렇게 되면 상당히 큰 문제죠.
예. 예.
이제 우리 저 말씀해 주신 대로 압축이 확 될 거예요.
예.
내년 일, 이월이면 이제 각 정당별로 어 이제 경선이 시작이 되니까 수밖에 없는.
이게 뭐 실제 출마보다는 자기 뭐 그 지방선거에서 의회 진출이나 아니면 향후에 총선 이런 거에서 이름값 좀 높이려고 나 뭐 스스로 자가 발전하는 분들도 있을 거예요.
그렇죠.
아,
상당히
자가발전자도 많이 있죠.
아.
있을 거예요, 그 중에서는.
아니, 근데 굉장히 여러 분, 여러분의 지금 이름이 거론되는데 최용현이라는 이름은 없어요.
저요?
예.
<laughs>
아니, 뭐. 내년 청주시장 선거 누가 누가 더 유리할까? 정당별로 좀 나눠서 조금 얘기를 더불어민주당 쪽 먼저 한번.
정당별로요. 어, 이제 이, 일단 어, 현 시국이 워낙 좋으니까 선거하기 아주 좋은 환경이잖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당선 가능성은 매우 높게 보죠. 사실은 객관적으로 볼 때도. 근데 어, 자유한국당이 저렇게 계속해서 죽을 쓰는 형편이다 보니 당선 가능성이 상대적으로 높다 이렇게 보는 건데 올 구월에 당원 모집이 다 끝났잖아요.
네. 끝났죠. 구월 말일자로.
구월 말까지 말일자로 다 끝났는데 아, 뭐 이 이름을 거명할 수 없습, 없습니다만은 어, 뭐 A 주자, 주자라고 얘기했죠.
예. 예. 예.
후보라고 하면 안 되고 A 주자는 오천 명을 했다.
그렇죠. 그렇죠. 아직은. 예.
뭐 누구는 사천 명 했다, 누구는 삼천 명 했다, 누구는 이천 명 했다라고 해서 외부로 이렇게 쭉 나오죠.
어. 예.
그런데 이게 비공개로 돼 있긴 하지만 어, 많이 한 후보도 사실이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런데 거기에 중복자가 굉장히 많은 거죠. 중복, 중복 가입자가.
아, 그렇게, 아, 할 수도 있습니까?
아, 그렇게 하면 안 되는데 중복자가 상당히 많다는 건데 어, 들리는 얘기로는 약 에, 맥시멈 한 천 명 가까이가 이 후보 저 후보, 이 주자 저 주자 다 써준 사람도 있다.
아. 아, 정말요?
그러면 이제 에, 그 거기 이제 호수가 쭉 빠지기 시작하면 좀 다르게 되겠죠. 그런데 여기에 당원 모집을 못한 사람들은 뒤늦게 나와야 되는 거니까 어, 지금 청와대에 있는 분, 또 민주당에 있는 분, 원내대표 쪽에 있는 분, 이런 분들은 아무래도 출발선이 늦겠죠.
음. 예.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아유, 얘기하셔도 될 것 같아요, 이름.
그런데
유행열 뭐, 안 되는 거고.
<laughs> 유행열, 김형근 뭐 전 도의장 뭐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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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그렇죠.
예, 예. 안 돼, 안, 예, 못 하셨을 테고. 근데 기존 인맥들은 있으실 거 아니에요.
지금 이제 출, 출발선은 늦었죠. 근데 아, 중앙당 어, 현재까지 흘러나오는 어떤 분위기를 보면 아, 경선은 무조건 간다.
네.
자유한국당은 좀 에, 제가 다른 얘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민주당은 어쨌든 정, 경선으로 간다라는.
아. 몇 가지를.
주요 인물들을 한번 그 좀 보면은, 어, 지금 거론되는 분 중에 한범덕 전 시장 있죠.
예, 네네.
그 우선 전직 프리미엄이 있고요. 다양, 다양한 선거 경험이 장점이지만 반면에 이천사 년하고 뭐 이제 그 지방선거에서 이제 연거푸
총선.
아픔이.
낙선한 그런 경험 때문에, 어, 발목이 잡힐 가능성이 높고요.
음.
공직 생활을 좀 떠나서, 어, 이제 그 더불어민주당에 가입한 정정순 전 충북도 행정부지사가 있습니다만은 이제 행정, 오랜 동안 행정 경험, 뭐 행정의 달인 이렇게 표현하지만 그런 점은 돋보이죠.
정정순 부지사. 예, 예.
반면 이제 그 굴러온 돌이 박힌 돌 빼려고 한다.
그렇죠.
이런 반발, 아, 이런 것들,
신념 없이 이리저리 왔다 갔다 하고 뭐
예.
욕을 어떻게 극복하느냐, 이런 것들이 문제일 것 같고요.
예.
또 유행열 청와대 이제 정무수석실 선임행정관 같은 경우는 사실 저는 이렇게 봐요. 지방선거보다는 좀 총선을 겨냥해서 좀 임, 저 이름을 띄우는 게 아닌가.
아.
좀 왜냐하면 인지도가 좀 낮거든요. 또 경력도 좀 더 쌓아야 되고, 그래서 이제 그, 그렇게 저는 분석을 하고 있고요.
네. 예.
또 연철흠 이광희 이제 충북도 의원 같은
도의원. 예.
김형근 의원도 그렇죠.
경우는 좀 통합 청주시를 이끌 그런 어떤 그 적임자냐 이런 논란이 있을 수 있어요.
근데 어,
어,
왜냐하면 그 뭐 여러 가지 경험이라든지 경륜이라든지 이런 게 좀 너무 통합 청주시 시장 후보로서는 좀 약하지
지방 음.
정이 빠졌어요.
않느냐. 예.
저 김형근.
뭐 김형근 후보 같은 경우는 뭐 요즘에는 뭐 이제 그 서울에 가서 이제 활동하면서 주말에는 내려와서 활동을 하는 것 같은데 그렇게 뭐 크게 이름이 좀 나타나지는
<laughs> 예. 예.
그럼 이게 전 시장 출신들이 뭐
않아요.
예.
저기도 뭐 자유한국당도 마찬가지예요. 한범덕이나 남상우 전 시장들, 그다음에 고위관리 출신도 여기 정정순하고 저쪽에는 박경국이 좀 예상되고 뭐 이렇게 있는데 다 뭐 일장일단 있고 단점도 있고 막 그런데 지방의원들이 요번에 이제 출마 선언을 많이 하시잖아요.
예. 네네네네. 하잖아요. 예, 예.
이분들도 어느 정도의 지명도나 어느 정도 조직, 당내 조직은 갖고 있어요. 다만 문제는 어느 정도라는 거지.
예.
그 한계를 뛰어넘을 만한 그 임팩트가 없다는 거예요.
아.
일단 어, 이심, 어, 이시종 지사의 마음, 노심,
네.
노심.
네, 네.
노심을 누가 얻느냐, 요 쟁탈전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 야 이게 참 굉장히 재밌구나.
아.
그러면 현 정부 실세, 그 이기 내각이 구성이 된다면 차기 비서실장은 떼놓은 당상이다.
음.
지금 중국 대사로 가 있는 노영민, 뭐 이런 얘기까지 이제 쭉 나오고 있는데 허튼 소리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아. 예.
최근에 좀 여기저기 좀 채널을 돌려봤더니.
오.
그런데 어쨌든 뭐 될지 안 될지 모르겠지만 현 정부 내에서 가장 충북 어, 연고 인물 중에서 가장 실세는, 어, 최고 실세는 어쨌든 노영민 전, 이, 저 중국 대사인 거죠.
예.
그러면 노심으로 얻는 사람이 누구냐라는 건데, 그렇게 되면 그 이장섭 부지사를 매개로 한 어, 어떤 그 커넥터 역할을 하면서 이시종 지사의 마음까지 얻을 수 있, 있지 않느냐, 이렇게 이제 분석하는 것들도 있는 거죠.
음. 음, 음.
어, 그래서 여기에서 주, 어, 뭐 중앙당에서 개입할 여지가 있는지 없는지는 더 두고 봐야겠지만, 여기서 공, 에, 만약에 이 노심을 얻는다면 공천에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할 테고 본선에 가서도 유리할 거 아니냐, 이제 이런 건데, 거기에 어, 제가 보기에는 지금 현재 시점에서 보면 에, 그 연철흠 도의원, 그 다음에 정정순 에, 전 부지사 두 명이 에,
예. 음. 네. 예. 예. 네.
최측근, 최후로 연줄이 있죠.
그렇죠.
그렇죠? 연줄이 있죠.
연, 연줄이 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정정순 부지사는 고등학교
동창.
동기고.
동기고, 청주고 사십구회 동기고, 또 연철흠 의원은 아주 어릴 시절부터 그 초년병 시절부터 정치를 같이 해온 일종의 정치적 동지이면서 또 친구고, 그런 또 삼각관계가 있어요.
아.
근데 현재 시점에서 연철흠 의원이 조금 앞서 있다고 저는 보는데, 그렇다고 해서 역전, 어, 역전이 안 되리라는 보장도 사실 없는 거고.
예. 아, 그러세요? 아, 지금 본부장님 말씀은 어떤 얘기냐면 이 방송에 출연한 그 전 어떤 출연자께서 말씀하신 거랑 전혀 지금 상반된 말씀.
아, 그래요?
그분께서는 참여하지 못할 거다, 관여하지 못할 거다.
그게, 그게, 에, 아니, 이제 이게 그동안의 정치로 보면은 막후에서 영향력 행사하는 권력자의 의중이 제일 중요한 거는 맞아요.
그 바람이셨나요?
근데 맞는데 아, 이제 그런 시대가 조금 변했기 때문에 변수는 또 정당 내 공천이잖아요. 정당 내 투표를 해야 되잖아요.
아, 예, 예, 예.
그런 면에서 본다면은 두 분은 좀 불리한 편이죠, 오히려. 그렇죠?
아,
연철흠이나 정정순 전 부지사 같은 경우는 좀 불리한 편이고, 그런 면에서 가장 근접하는 사람은 한범덕 전 시장인데, 문제는 이제 책임론이 있죠.
음, 예.
두 번 선거나 아주 참패를 하는.
야, 아니, 이렇게 인물 인물들을 얘기를 해보니까 어, 굉장히 궁금해집니다.
그 한, 한범덕 시장도 지금 굉장히 많이 움직이기 시작했어요. 갑, 갑자기 바쁘게.
아, 아,
에, 얼마 전까지는 에스엔에스상에서 이 저 페북 먹방 스타로 <laughs> 이렇게 이름을 좀 성과를 좀 알리더니 최근에는 그 캠프를 이제 꾸리는 거로 제가 파악이 됐고, 그 이제 좀 전에 이게 노심을 얻는 게 오히려 독이 될 것이다, 이제 그런 취지로 얘기를 하셨는데, 거기에 어떤 이, 에, 있는 그 이제 쉽게 말하면 어떤 인력들이 그쪽으로 지금 가고 있어요.
예. 아, 아, 아. 음, 그렇습니까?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예, 그런 것들 때문에 이제 그렇다라는 얘기는 하는 거고요.
아, 자유한국당 쪽으로 한번 넘어가 보죠. 어떤 분들이 떠오르고 있는지.
일단은 박경국 전 부지사가 계속 거론이, 본인은 아직 뭐 아무 말도 안 했지만 계속 거론이 되고 있고, 김양희 그 충북도 의장, 그다음 황영호 의장, 청주시 의장, 그다음 김병국 의원 같은 경우가 이제 주로 이제 거론이 되고 있고, 최근에 남상우 전 시장도 이제 출마할 것처럼 <laughs> 그렇게 하고, 천혜숙 교수 아까 말씀드렸던 이승훈 전 시장님의 부인인 천혜숙 교수까지 이제 거론이 되는 상태인데, 뭐 아직은 누가 앞선다 뒤선다 하기는 좀 힘들 것 같아요.
예. 예. 음, 예. 아하. 예. 예. 우리 자유한국당 이 부분은 면면의 검토를 본부장께서 조금 한번 좀 풀어줘 보십시오. 어떤?
변변히 아, 하기는 좀 그렇고요.
예, 혹시, 혹시, 혹시 유리해 보이는 분이 계신가요?
<laughs> 아, 가능하면 이게 버릇이 돼서 그런지 실명을 잘 거론 안 하는 그런 습성이 있긴 한데, 어쨌든 아, 그럴까요?
<laughs> 예.
그러면 이 김양희 의장 같은 경우는 최근에 아, 좀 유리한 환경이 저는 에, 조성이 에, 되고 있다고 저는 봅니다.
야, 도의회 의장.
오히려 당내에서.
아, 당내에서.
이거는 본선 얘기가 아니고 이제 당내 경선 예선을 뛰어넘어야 되니까.
우선은 뭐, 예, 그 선을 넘어야 되니까. 예.
그러면 황영호 청주시장과의 어떤 변별력이 있느냐, 또 비교 우위 될 만한 점이 뭐가 있느냐라고 하는데, 일단은 여성이라는 점이 강점으로 작용할
아하. 예.
그렇죠.
가능성이 매우 높다라는 거죠.
아.
왜냐하면 그렇죠.
의무할당도 또 될 수 있으니까 그렇죠.
의무할당이 될 수도 있고요. 또 더군다나 또 여성협의회장도 당내에서 또 하고 있는 거고, 지분을 또 요구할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리고 김양희 의장 같은 경우에 이제 청년, 또 여성, 이 자유한국당의 가장 취약, 취약, 에, 지, 지대로 보는, 취약 지점으로 보는 청년 여성, 어, 어떤 선거를 하더라도 가장 취약하게 나오는 부분.
어허. 예, 예. 음. 음. 예.
그래서 어, 여성 청년을 어, 이 최전방에 내세워서 전략공천하겠다라는 그런 방침을 지금도 현재 갖고 있는 거니까 그런 점에서 좀 유리한 환경이 좀 있다.
음, 음. 예, 예.
음, 일단 그렇게 보고, 또 황영호 어, 청주시장은 일단 이제 뭐 정심, 정우택, 이 제가 마음심을 자꾸 <laughs> 얘기를 하는데 정심에 좀 더 다가가 있는 사람이 누구냐라고 한다면 저 황영호 청주시 의장일 수도 있는데, 물론 과연 정심을 얻는 게 도, 예, 득이 되겠느냐라는 거는 변론으로 어, 좀 뭐, 저 따지, 따져보기로 하는 거고, 에, 그런 관, 에, 그런 관점에서 보면 어, 그 점에서는 이제 황영호 청주시 의장이 좀 더 유리한 고지를 점하고 있다 이렇게 보는데, 그리고 어, 또 비교적 에, 조직 관리 면에서 오히려 김양희 의장보다는 조직 면에서는 오히려 좀 낫다 이런 면이 좀 사실은 있습니다.
아. 예. 청주시. 예. 예, 예. <laughs> 네. 예. 아. 음. 예, 예.
왜냐하면 청주시 의원을 여러 번 하면서 조직을 좀 다져놓은 게 좀 있고, 예, 그렇기 때문에 아, 그렇죠.
예. 아하. 아, 낮다는 게 더 좋다. 높, 높다는 말씀인 거죠? 예, 예.
저가 아니고 <laughs> 네, 그런 얘기.
적, 적은 게 아니고. 예, 예, 예. 아, 예.
자유한국당 같은 경우는 지금 야당으로 이제 바뀌면서 상당히 전체 후보들이 이제 위축돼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아, 집권당인 뭐 더불어민주당 소속 의원들이 아무래도 더 이제 활발하게 활동을 하는 것 같이 보이, 보이고 있고, 아, 그래서 이제 그 지금 남상우 전 청주시장까지 뛰어들었다고 그러는데 사실은 좀 어떤 지나간 인물로 전 보이고요.
아, 네.
어, 김병국 전 청주시 이제 그
음, 의장. 예.
의장.
의장도 어, 요즘에 뭐 그렇게 뭐 이렇게 활동을 뭐 이렇게 좀 열심히 하는 것 같지는 않아서 좀 한 발 뺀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예.
어, 박경국 전 행안부 차관도 역시 어, 뭐 총선에 더 관심이 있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도 드는데 어쨌든 뭐 정치는 생물이니까 이제 뭐 우리가 예측하는데 한계가 있습니다.
아, 음, 예. 예.
다만 여기서 우리가 빼놓은 게 있, 있습니다.
네.
어, 어저께 뭐 방송에서 이제 이범석 부시장이죠. 이제 시, 저 시장 대행
예.
권한, 예, 예, 예.
체제인데, 대, 권한 대행인데 인터뷰를 했는데 물어봤어요. 사회자가. 어, 저 출마 어떤 여부를 물어봤더니 어, 뭐 시정에 지금 뭐 열중하겠다 이런 식으로 답변하고 빠져나갔단 말이에요.
부인했잖아요.
그래서 저는 좀 빼놓으십시오. 이렇게 확실하게 얘기한 게 아니어서 아, 요 이범석 부시장도 우리가 한번 일단 집어 여기다 바,
아, 아, <laughs> 여지를 남겨놔서.
그게 사실, 사실은
반열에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어,
꿈이니까요.
예.
꿈인데,
예.
그렇죠.
에, 그런데 지금 상황이 묘하게 된 거죠. 이제 이, 이범석 부시장 얘기를 하자면 굉장히 애매한 거죠.
어, 예.
지금 나간다?
음,
욕 바가지로 먹죠, 잘못하면.
그럼요. 이게
<laughs> 이렇게 혼돈, 혼돈스러운 시정을 지금 자, 바로 잡아야 되는데
그렇죠.
아,
그거, 그걸 극복하기 굉장히 어려울 것 같고, 지금 박경국 전 차관 지금 얘기를 하셨는데, 어, 최근에, 최근에 그 박경국 차관에게는 이제 악재가, 큰 악재가 터진 거죠.
예.
그러니까 엔엘엘 에, 대화록 유출 사건과 이제 관련해서 국정원장이 여러 구속될 때 그 당시에 국가기록원장이었었어요.
아하, 예, 예. 음, 예.
그러니까 오히려 이 적폐대상 수사에서 그 범위 안에 에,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 점을 극복할 수 있을까.
아하.
그리고 최근에는 그 주변 얘기를 좀 들어봤더니, 아, 요번에는 좀 쉬어가는 게 아니겠느냐라는,
오.
이번에, 이번에, 이번에
적어도, 예, 예.
예.
쉬면 뭐 연세가 <laughs> 얼마나 되시는데.
<laughs> 그렇죠. 이제 그런 얘기가 좀 나오는데, 뭐 그 가족 회의를 했다 뭐 이런 얘기도 제가 들었는데, 물론 팩트는 아닙니다.
예, 아.
더 확인을 해봐야 되는 건데, 그래서 일단, 아, 박경국 전 차관의 출마 가능성은 좀 현재로서는 좀 낮게 봐야 되는 것 아니냐 이렇게 좀.
예, 예, 예. 음.
그런
어떤 면에서는 사실 시기적으로 저희가 음, 아직 뭐 임기가 남아있는 이런 시기에 차기 후, 어, 지방선거 후보자를 자꾸 얘기한다는 이런 상황들, 앞으로 정말 일을 잘할 수 있는 분, 청주 통합 청주시를, 예?
끝난 거예요, 참? 끝난 거예요? 뭐 국민의당은 넘어가요.
아, 아, 아니 저 편집을 해서 <laughs> 아, 아니 아니 그 지금 그 얘기 좀 너, 넘어가야 돼.
어떡하려고 우리 이거. 어휴. 나중에 더 항의 들어와. 어이.
이거 조금 끊었다가 예 이제 <laughs> 이렇게 하고 국민의당은 좀 어떻습니까?
뭐 계속 거론되는 인물이 신언관 충북도당위원장하고 임헌경 의원, 도의원이신데 일단 신, 신언관 충북도당위원장은 뭐 너무 많이 출마했었죠.
예, 예.
그동안에 많이 출마하시죠. 근데 항상 거론은 되고 있는데 국민의당 자체가 당세가 약하기 때문에
예, 예. 예, 예, 예.
네.
그렇게 뭐 이렇게 경쟁될 일은 아니라고 봐-, 보여져요.
예, 예. 아.
서로
이제 그리고 이제 뭐 그리고 시민 후보도 뭐 있, 있죠.
그
그 뭐 김재수
예, 예.
송재봉,
우진교통 대표이사하고
예.
송재봉 센터장 같은 경우.
송재병 그 뭐 이런 이런 분들이 있는데 뭐 어쨌든 이런 분들은 아마 이제 대중성을 띠는데 좀 한계가 있지 않는가.
네. 예, 예.
뭐 두 분 같은 경우는 해당 분야에서 능력은 탁월하지만은
음.
예.
예.
전체를 아우르는 시장으로서는 적합한가 여부는 아직 검증되지 않았기 때문에 그런 데서는 조금 한계가 될 것 같아요.
예. 예, 지금
아, 지금 뭐 내년 선거를 앞두고 뭐 이렇게 지금 우리가 이제 전망을 하지만 이게 이제 그 뭐, 어, 어떻게 보면 헛다리 짚는 그런 상황이 될 수도 있어요.
예. 음.
왜냐하면 노심 뭐 이런 것들이 오히려 지금은 본인들한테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하는 것 같이 보이지만 이제 지방선거입니다.
예, 예. 네네. 예. 핫 보이지만 네.
그러니까 어떤 중앙정치도 아니고 결과적으로 그게 이제 악재가 될 수도 있고 그래서 정치는 생물이다.
음. 예.
그래서 이제 좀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시민들 입장에서는 본부장님 어떻습니까? 짜증이 날 것 같아요. 잘할 것 같아서 찍어줬더니 결국 또 이렇게 돼서 중도에 낙마를 했지.
그렇죠. 이 시민들 입장에서 어, 보면 이, 이 이제 일단 주자들 입장에서 후보, 예비 후보자들 입장에서 보면 프레임 전쟁을 잘해야 선거에서 이기는 거니까, 승리하면 모든 가치를 다 억누를 수 있는 거니까, 승자 독식이니까.
그렇죠. 맞습니다. 예.
그런데 거기에 시민들이 함몰돼서는 안 되겠다. 정말로 제대로 된 일꾼, 일꾼을 어, 정말 제대로 봐야 된다.
예, 예, 예. 음.
아, 그러니까 내 애경사에 많이 와준 사람, 나와 학교 학연이 있는 사람, 내 주변 지인에게 도움을 준 사람, 이런 사람 뽑아서는 안 된다라는 거죠.
<laughs> 있는 사람. 예. 아, 알겠습니다. 혹시 개인적으로 저 본부장님께서는 어느 심 쪽에 가깝습니까?
아, 저는 연심입니다.
<laughs> 열심 쪽에 가깝습니까?
연심.
<laughs> 알겠습니다. 끝내기 한판 들어가시죠. 기자님 먼저 한번 정리해 주십시오.
아, 저는 무주공산의 우죽순이라, 이렇게 우후죽순이라, 어, 뭐 한시처럼 이렇게 좀 얘기를 하고 싶은데요.
야, 우주공산의 우후죽순. 아,
뭐 많은 후보군들이 지금 난립했지 않습니까?
네, 네.
우후죽순처럼. 그래서 이제 그 조기 과열 우려로 나타나고 있고, 그래서 이제 우리 시민들, 유권자들이 잘 이렇게 중심을 잡아주는 것밖에 이제 대안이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저는 그래서 어, 그 무주공산의 우후죽순이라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음, 아. <laughs> 주인공은 시민이다. 예. 선생님.
저는 뭐 소, 소명으로서의 정치. 그 선거철만 되면 읽는 책이 막스 베버, 막스 베버라는 사람이 있으면 소명으로서의 정치라는 책을 읽는데, 막스 베버가 직업 정치인은 뜨거운 정치적 신념을 가질 뿐만 아니라 현실에 대한 냉혹한 판단과 그 다음에 결과에 대한 책임감을 가져야 된다고 그랬거든요.
음, 예. 예.
지금 뭐 청주시장 자리를 꿈꾸는 분들, 후보자들께 반드시 그 책을 좀 권해주고 싶어요.
음,
책임윤리와 신념윤리를 갖는 그런 자기가 그런 자질을 갖고 있나. 그걸 먼저 자기 스스로 성찰해보는 시간을 먼저 갖는 게 우선일 것 같습니다.
음, 예. 아, 알겠습니다. 지금 말씀하시는 책을 저 시 공무원들 좀 봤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laughs> 문득 하게 됐습니다. 예, 본부장님께서도 예, 마무리 말씀 한 말씀
네. 그 지금 사자성어를 사전에 좀 준비하라고 했으면 저도 좀 준비를 할 텐데.
했을 텐데.
근데 아, 얼마 전에 제가 그 이메일을 주고받다가 불비불명, 비불비불명, 날지도 않고 음.
<laughs> 예. 불비불명.
짖지도 않는다라는, 그 새가 날지도 않고 짖지도 않는다는 얘기인데 이게 잔뜩 웅크리고 큰 뜻을 품고 있다라는 얘기인 거죠.
어허.
지금 어, 그 생각이 언뜻 서울, 떠오르는데 지금 한 십여 명 어, 예비 주자들 어, 좀 이제 보폭이 좀 이제 커지겠죠.
예. 네. 네.
근데 에, 그 중에 한 사람, 한 사람만이, 승자만이 이제 에, 나중에 그 파안대소 할 텐데 그 중에 한 명인데 그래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그 사람 잘 뽑아야 된다.
그렇죠. 네.
네, 그런 얘기를
음.
맞습니다. 예.
꼭 하고 싶습니다. 예.
이야. 알겠습니다. 야, 어떤 분이 오늘 그 연 본부장님이 말씀하셨던 이 그
연심을 파악할까?
연심.
<laughs> 예, 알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또 다음 주에는 어떤 선수가 등장할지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 주에도 한판 합시다. 리얼토크 한판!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Yeah, there will be an answer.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let it be. Whisper.